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푸마 아더에러 Rs-X입니다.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인 푸마, 서울을 기반으로 한 한국에서 가장 창조적인 브랜드인 아더에러, 두 브랜드의 두 번째 컬렉션 Forever Youth의 제품들 중 하나입니다. 푸마의 브랜드 슬로건인 Forever Faster가 생각나는 문구인데요. 청춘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을 Forever Youth 컬렉션에 담아냈다고 합니다. 지극히 아더에러스러운 컨셉이죠. 가장 가까이에 있지만 놓친 것들을 찾아 영감을 받고 트렌드와 혁신을 동시에 잡으려 했습니다. 그럼 이제 신발을 살펴보도록 하죠. 알에스 시리즈는 팔십 년대 가장 혁신적인 러닝 신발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십팔 년 돌아왔고 이천십구 년 아더에러의 감성이 더해진 Rs-X입니다. 울퉁불퉁하고 도드라져 보이고 두툼한 디테일들입니다. Forever Youth에 걸맞는 색상들도 있습니다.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은 젊음의 이상과 동경, 에너지 열정, 명랑함, 활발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mesh와 직물들로 만들어진 upper에 스웨이드와 가죽이 overlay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기능성도 고려해 디테일들을 덧대어 놓았죠. 약간 반짝이는 은색 디테일은 반사 소재입니다. 혹시나 해서 사진을 찍어봤더니 역시나 하고 스카치 라인이 보였죠. 왼쪽 신발에만 이렇게 지퍼 손잡이가 달려있고 파란색 신발끈 이외에도 하얀색 신발끈이 있습니다. 신발혀도 독특합니다. 신발혀가 하나 더 있는 double tongue입니다. 아주 독특하죠. 신발 뒤에는 끈으로 만들어진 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신발을 신을 때 편하겠죠. 이 신발의 기능성은 과연 어떨까요? 매우 탄탄하며 발에 밀착되는 upper였습니다. 발을 아주 잘 잡아주었죠. overlay된 디테일들이 이런 견고함을 유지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신발의 각 부분이 튼튼하니 내구성도 당연히 좋겠죠. 이 고리만 빼고 말입니다. 이 디테일은 그냥 장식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upper의 내부 공간이 넓지 않았습니다. cushioning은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죠. upper가 발을 잘 잡아주고 outsole의 면적의 넓이가 넓습니다. 심하게 푹신하지도 않아 걸을 때 안정적입니다. 통기성은 좋지 않습니다. mesh가 좋아 보이긴 하지만 upper에 overlay된 디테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mesh가 노출된 부분에도 내부에는 안감이 존재합니다. 이제 사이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인입니다. 사이즈는 한국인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발 모양은 인종별로 엄청 차이가 납니다. 이런 차이를 고려해 시청해주세요. 일상화로 신기 위해서 보통의 남성분들에겐 반업을 추천드립니다. 반업을 하여도 신발의 길이는 적당합니다. 언제나 하는 말이지만 발의 건강을 위해 신발 앞부분의 공간을 확보해 신발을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나 신발이 발에 딱 맞거나 조금 타이트할 수 있습니다. 신발이 타이트하다면 신발 선포에 있는 발가락이나 발의 윤곽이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와 같은 경우였죠. 울퉁불퉁한 신발의 shape이 예쁘지 않았습니다. 신발이 일그러지지 않고 멋진 shape을 유지하려면 일 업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upper의 내부 공간은 다소 작게 느껴졌습니다. 발등이 높고 발볼이 넓으신 분들, 편하고 loose한 신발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 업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신발 자체의 단점은 아니지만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가격이 조금 아쉽습니다. 솔직히 십팔만 원은 조금 비쌉니다. 그리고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 상품 설명이 상당히 빈약해서 아쉬웠습니다. 저처럼 알에스가 어떤 시리즈인지도 모르고 아더에러가 어떤 브랜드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발 찾으러 갔다가 신발 신고 수영하는 것만 기억에 남았네요. 나이키는 어떻게든 엮고 엮어서 스토리텔링을 하려고 하는데 푸마는 여백의 미, 절제의 미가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자료 찾다가 찾을 수가 없어서 이러는 것 절대 아닙니다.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